안녕하세요. 꽃농부 자연일기입니다. 세상에 봄도 아닌데 미나리가 이렇게 초록초록하고 예뻐요. 여기에 제가 미나리 뿌리를 사다가, 아니 미나리를 한 단 사다가 먹고 뿌리만 남겼어요. 그리고 여기 갖다 심었는데 한 2년은 그냥 시원찮더니 3년째 되니까 이렇게 많아졌어요. 세상에 쭉쭉 러너가 나와가지고 숫자가 많아졌어요. 저 뚝 너머에도 미나리가 있긴 한데 좀 제가 안 기른 거라 그런지 이상한 물이 떠내려왔을 것도 같고 찝찝해서 날로는 못 먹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전에 심었던 이 미나리를 잘 키워야겠다 생각을 했는데, 어머, 신통하게 다른데 풀 잘라주는데 다 이것도 잘렸을 텐데 얘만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다시 났어요. 그러니까 미나리가 추위에도 아주 강한가 봐요. 그러니까 향기롭겠죠? 세상에 내년 봄이 엄청 기대됩니다. 여기에서 아주 깨끗한 미나리를 채취해서 미나리 김치를 담가 먹을 수 있겠다. 이렇게 살면 행복한 거죠. 인생 별거 있겠습니까? 이렇게 살면 돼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예쁘죠? 아우, 세상에 반질반질 깨끗하고 강아지가 와서 오줌 싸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 지나가다 침 뱉는 것도 아니고 얼마나 깨끗한데요. 얼마나 깨끗한데요. 아우, 예뻐라. 야, 미나리, 솔직히 말할게. 너 꽃보다 예쁘다. <laughs> 꽃보다 예쁘다. 겨울 지나고 봄에 또 보자. 어휴, 신통하기도 해라. 세상에 10개가 100개는 됐어요. 이 러너의 대단한 번식력. 이거를 러너라고 그래요. 이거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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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기가 나와갖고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뿌리가 나요. 보이시죠? 뿌리가 난다고요. 그럼 여기 한 마디, 하나의 모종 하나가 되는 거죠. 잘라서 심으면. 근데 미나리 한 단 사다가 얼마든지 기를 수 있어요. 미나리는 줄기에서 뿌리가 잘 나오거든요.
이렇게 여기는 딱 흙을 황토를 해줬더니 더 깨끗해요. 근데 황토하니까 한동안은 영향이 없어서 뭐 재배하는데 힘이 들었어요. 이렇게 세상에 가짜 콩, 가짜 팥인가? 이게 문제예요. 이게 똑같은 풀이어도 너는 사랑할 수가 없다고. 너 바랭이. 얘는 피예요, 피. 너도. 너 바랭이. 할 수 없어, 너는. 우리 엄마랑 할머니 힘들게 한 녀석들이야. 너 바랭이. 바랭이. 할 수 없어. 너는.